서동진 목사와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구월 십사일 주일입니다. 스바냐 삼 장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그때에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내게 구하는 백성들 곧 내가 흩은 자의 딸이 구스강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칠지라. 그날에 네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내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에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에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십이 절 말씀을 봅니다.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내 가운데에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심판 후에 일어날 일을 스바냐에게 말씀하십니다. 심판 후에 남겨진 자들이 있는데 이 남겨진 자들의 특성은 곤고하고 가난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어볼 부분이 있습니다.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이 남겨질 것이다 라고 하시는데 만일 그렇다면 반대로 편안한 삶을 살고 부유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차별하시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의 관심은 고아와 과부, 소외된 이들을 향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웃들을 힘써 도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약자들에 대한 보호와 관심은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지시고 마음을 두시는 부분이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말씀에서 곤고하고 가난한 자를 남겨두시겠다라고 하시는 말씀은 단순히 삶이 괴롭고 재정적으로 가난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남은 자들은 아닙니다. 삶이 괴롭고 재정적으로 가난한 형편이라, 형편이라도 얼마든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부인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십이 절 말씀에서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이라는 것은 형편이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십삼 절 말씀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하고 있는데 십삼 절을 보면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스바냐의 시대상에서 봐왔던 이 자기의 이익을 위해 우상의 가증한 풍습을 따라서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별을 숭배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맹세하면서 우상에게 맹세하는 그런 이중적인 모습이 아니라 이 세상의 기준에서는 좀 바보같이 여겨질지라도 하나님의 편을 선택하고 사랑을 선택하고 용서를 선택하고 품어주는 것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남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선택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이 곤고해지고 가난해질지라도 하나님의 편을 선택하는 자들이 그날에 남겨진 자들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의를 위해서 자발적으로 곤고해지고 가난을 택한 자들, 이들이 바로 종말의 때에 하나님의 은혜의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부러 바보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가치를 가지고 살다가 끝까지 하나님의 편을 붙들다가 이 세상이 바보같이 여길지라도 그것이 곤고함과 가난함으로 여겨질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주님의 편을 선택하고 남겨진 자가 되어서 그날 천국이 너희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일 모두의 예배를 위한 기도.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께 전심으로 경배하고 삶의 주관자 되신 주를 더욱 바라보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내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모든 교육부서가 정성껏 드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배를 섬기는 봉사자들이 성령 충만함으로 준비하고 섬기게 하옵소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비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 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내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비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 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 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